당신만 몰랐던 한국의 비밀 정원 열 곳. 일. 전북 무주 적상산 안국사. 운해에 잠긴 사찰, 구름 위에 고요한 명상. 이. 강원 정선 함백산 만항재. 여름에도 서늘한 고갯길, 야생화가 말을 거는 곳. 삼. 경남 하동 평사리 들판. 토지의 배경, 소설보다 아름다운 풍경. 사. 전남 완도 청산도. 슬로시티, 시간이 천천히 흐르는 푸른 섬. 오. 충북 제천 옥순봉. 물안개 피어나는 계곡과 기암절벽의 조화. 육. 경북 영양 주실마을. 두문동제 너머 고요한 선비의 고장. 칠. 경기 연천 재인폭포. 용이 머물다 간 듯한 폭포, 숲속의 숨결. 팔. 부산 기장 아홉산 숲. 사백 년 된 대나무 숲, 바람이 만든 초록의 바다. 구. 충남 태안 신두리 해안사구. 사막이 된 바닷가, 바람이 만든 예술. 십. 강원 고성 화진포. 김일성 별장이 숨겨졌던 역사와 낭만의 호수. 가까이 있었지만 미처 몰랐던 곳들. 당신의 다음 여행, 이 중 한 곳으로 떠나보세요.